부족한 사람들이 모였어.
이를 완성시키는
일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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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인분
일인분. 미추홀구 홀며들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가 지금 미추홀구청에 나와 있습니다.
일인분입니다. 네.
여기는 왜 나와 있죠?
아, 오늘 하루 당일치기로 친구들과 같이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어, 여행, 미추홀구 여기저기를 좀 알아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늘 그냥 여행이 아니고 게임을 통한 여행이 될 거예요.
네.
게임이요?
네, 오늘 미추홀구를 맵으로 만들어 왔거든요.
아, 네네.
오, 이렇게 친절하게, 야, 디테일하네요.
오.
네.
주사위를 돌려서 가게 될 겁니다.
네네.
와.
완전 부루마블인데요?
네, 부루마블 같네요.
오늘은 원하는 대로 갈 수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아.
주사위를 드릴 테니까
아, 또.
한번 누가 돌리실래요?
네.
어? 가위바위보 아닌가요? 이거? 그냥, 그냥 랜덤 게임이 아닌 거죠? 네, 자.
좋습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어, 자, 받으시고요.
제가 이거네요. 어, 원래 잘 이기지도 못하는데. 자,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엽!
일 나왔어요.
아, 일이 나왔네.
일이면 어, 숭의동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음.
그러면 저희는 숭의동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숭의동으로. 네, 가봅시다. 숭의동으로 고싱.
아, 저희가 주사위를 돌려서 숭의동 나왔죠?
네, 숭의동이 나왔습니다.
네, 그 숭의동에 왔는데, 어, 알고 보니까 미추구청도, 네, 되게 당황해가지고 어디로 갈까 하다가, 야, 가까운 공원에 한번 가자.
같은 숭의동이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기 주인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주인, 정말 주인이 된 같은 그런 공원이에요. 네, 한자는 다르지만.
어, 너무 잘, 잘 온 것 같아요.
네, 진짜 아침 운동하기도 좋고, 나들이 한번 오기에도 좋고, 밤에 오기도 간단하게 걷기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한번 좀 걸어보시죠.
네. 네, 걸어봅시다.
어, 일단 저희가 중식에 걸렸으니까 중국집을 한번 찾아러 가볼까요?
네. 네, 중국집 고고싱 해야죠. 자, 고고싱, 인기 마시오.
한번.
근데 한 명을 낙오시킬 겁니다.
어? 나, 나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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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아니, 자, 그래서 미추홀구에 있는 어, 좋은 곳들을 몇 개 뽑아놨어요.
아. 네.
가면은 가시면 좋을 거예요. 그냥 혼자 가셔야 돼요. 네, 순서 위치를 정하는 거예요. 저도 하는 거죠?
네? 네.
잘 찍으세요.
네. 남겨놓고 가세요, 아니면. <laughs>
네, 지금 낙오가 돼서 네, 가고 있습니다. 영화 촬영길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역도요정 김복주 촬영했던 인하대학교 용현 캠퍼스에 왔습니다. 네, 이곳은 인강원입니다. 있어요. 네. 오 호관에는
네, 피디님.
네. 어디에요?
여기 카페 노아라고 좀 백카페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백카페요? 네, 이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다시 돌아가야 돼요. 네, 인하대에서 이제 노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나쁜 친구들. 수중 원점.
어, 수주 원점.
아,
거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중 원점이 그 해수면 있죠, 해수면. 해수면을 원점으로 하는 기준점.
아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해발이라고 하죠, 우리.
네.
네.
해발 몇 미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나름 재밌고, 어, 이렇게 또 친구들하고 같이 여행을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유익했어요. 네. 네, 맞아요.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미추홀구 어떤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볼 데가 많이 없, 없을 줄 알았는데 볼 데도 많고 또 다닐 데도 많고, 나중에는 게임 말고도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오늘 못 가본 곳 또한 이제 만약에 갈 수 있으면 가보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뭐 좀 더 디테일하게 뭐 미추홀구 일, 이, 삼 이렇게 시리즈별로 나눠서 뭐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그렇죠.
네.
뭐 저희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클로징을 하지만 보시는 분들께서는 더 많은데 더 유용한 데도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되게 많을 데가 되게 많아요.
네.
볼 데도 많고 찾아갈 데도 많고 또 맛집도 많고 하니 어, 한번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미추홀구 하면 여기는 딱 가야겠다.
오늘 가본 곳 중에서 카페 노아, 거기는 솔직히 어, 저는 사장님도 많이 더 좋아하고 너무 좋았어요.
네.
거기는 한번은 가보시는 걸 네, 추천드립니다.
네. 피디님이 고생하신 인하대 그쪽에서 이제 숨은 명소 찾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정말.
모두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봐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는 일 인분입니다.
일 인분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laughs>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를 완성시키는 우리는
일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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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인분.